따끈따끈 목욕탕. 지은이 간다스미코. 그린이 우에가키 아유코. 옮기니 황국영. 따끈따끈 목욕탕. 따끈따끈 목욕탕. 찰이와 떡이는 입구에 천을 들추고 들어가 신발을 벗어 신발장에 넣었어요. 따끈따끈 따끈따끈 목욕. 어서 오세요. 목욕을 아주 좋아하는 하얗고 반질반질한 무 아저씨가 여러 가지 탕이 준비되었으니 마음에 드는 곳에 들어가세요. 네. 찰이와 떡이는 옷을 벗어 바구니에 넣었어요. 목욕탕.